안녕하세요, 석원입니다. 지금 석원이가 파리지옥을 사달라고 해서 샀는데 지금 여기 음 어디 갔지? 파리지옥 안에 지금 개미가 움직이고 있거든요. 근데 이 파리지옥이 어, 돌기를 안 건드려서 그런지 입을 닫진 않고 있어요. 얘가 개미를 먹지 못하는 건지 개미가 저기 들어갔는데 어, 닫는다 닫는다 닫는다. 웬일이야. 어, 지금 파리지옥이 개미를 잡았어. 오,
오, 무슨 일이야.
어, 뭐 돌기를 건드렸나봐. 갑자기 진짜 파리지옥이 가만히 있다가 개미를 잡았어. 분명히 가만히 있었거든? 근데 개미가 과연 여길 빠져나올 수 있을까? 우와, 대박. 대박이야, 진짜 성원아. 나는 우연히 개미가 거기 들어갔지만 파리지옥이 과연 잡을까 했는데 진짜 잡았다고?
어, 어, 개미 한 마리 더 있네.
오, 대박. 자, 여러분, 파리지옥이 개미를 잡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. 다음 편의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